다음은 어, 또 선호 씨가 아이돌도 했었고 했기 때문에 어, 유명한 가수분 두 명이 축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모실 분은요, 여러분 잘 알고 계실 분입니다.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여러분들 나오고 싶어 하시는 분입니다. 신랑님의 축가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사실 제가 제 결혼식 때는 직접 축가를 부르지 않고 이제 감상을 해보고 싶었는데, 어, 시연이랑 결혼을 이제 준비하면서 좀 더 특별한 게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제 시연이를 위해서 곡을 하나 썼어요. 그래가지고 그 곡이, 어, 아까 지금, 지금 두 시 이십오 분인데 두 시간 이십오 분 전 열두 시에 이제 전 세계 모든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발매가 되었습니다. 어, 시연이를 이제 생각하면서 만든 곡 열심히 진심을 다해서 불러보겠습니다.
어떤 말을 전해야 내 맘이 너에게 닿을까? 우리 처음 만난 그날처럼 널 바라보니 익숙함에 몰랐던 너와 나 어느새 참 많이 닮아있구나. 이 순간 가만히 널 마주하는 게 이렇게 설레는 일인지. 평범했던 날들, 어두웠던 밤, 그런 것마저 너로 소중해져. 그대 환한 미소로 내 곁에 있어주오. 세상 앞에 힘들 때 내게 기댈 수 있게 그대 모든 순간에 눈이 부실 수 있게 언제나 너의 곁에 밝은 빛이 되어줄게. 언젠가 내 삶에 불어왔던 너라는 향기, 내게 다가온 그 순간부터 나의 계절은 늘 따뜻했어. 내 세상은 너로 가득해서 그대 환한 미소로 내 곁에 있어주오. 세상 앞에 힘들 때 내게 기댈 수 있게 그대 모든 순간에 눈이 부실 수 있게 언제나 너의 곁에 밝은 빛이 되어 이렇게 널 가득 안고 가는 이 길에 함께 걷다 가끔 힘이 들어도 내 안에 찬란하고 아름답게 핀 너라는 꽃 영원히 내 품에 널 지켜줄게. 그대 곁에 항상 언제나 내가 서 있을게. 너의 지친 하루 끝에 내게 기댈 수 있게 그대 모든 순간이 눈이 부실 수 있게 그대 지친 하루 끝에 내 곁에 있어주오. 세상 앞에 힘들 때 그대 손잡아줄 수 있게 그대 모든 순간에 눈이 부실 수 있게 언제나 너의 곁에 밝은 빛이 되어 언제나 너의 곁에 밝은 빛이 되어 줄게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